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르와 아스마리를, 아스마르를 들고 왔는데요. 아, 조금 안타까운 것이 음, 비디오를, 씨디나 비디오를 보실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고요. 이 다이제스트처럼 너무 간략하게 기록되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많, 많아서 사실은 주저주저 했습니다. 이것을 읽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쨌든 아주르 아스마르라는 것이 있다는 것, 그리고 필름으로 보시면 더욱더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원작은 미셸 오슬로, 이분의 작품이 꽤 많이 있죠. 프린스 앤 프린세스라든가 음, 최근에 본 그 애니메이션도 있었는데요. 어, 제가 느끼는 바로는 아마도 페미니스트에 관련된 이야기였던 걸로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제목은 기억이 안 나고요. 음, 아주르 아스마르 웅진 주니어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아니 아니 출판, 출판한 곳 웅진 주니어. 어, 굉장히 이국적이죠, 여러분. 생김새, 빛깔, 모양 모든 것이 다 이국적이죠. 자, 어린 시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글을 읽어드리니까 그림을 좀 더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림 속에 있는 아이의 표정, 유모의 모습, 또 뒷배경 이런 거 감상하시면 되겠네요. 아주르는 파란 눈에 금발이었고 아스마르는 검은 눈에 갈색 피부였죠. 아스마르의 엄마는 아주르의 유모이기도 했답니다. 그녀는 두 아이를 모두 사랑했고 프랑스 말과 아랍말, 그리고 노래, 놀이, 이야기, 예절을 가르쳐줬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저희들끼리 있을 때면 예절 같은 건 지키지 않고 마구 달려들어 장난치곤 했죠. 두 아이는 형제처럼 서로 사랑하며 나무와 꽃이 우거진 아름다운 들판에서 아름다운 들판에서 행복하고 자유롭게 지냈답니다. 아주르와 아스마르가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는 공기의 요정 진에 대한 이야기였죠.
바다 건너 저편 요정 진 나라에는 언제나 햇살이 비치고 장미와 재스민 향기가 흘러넘쳤단다. 하얗고 파란 집들은 마치 꿈속의 집들 같았지. 하지만 요정진은 저 멀리 검은 산속에 붙잡혀 있어. 산속에는 귀한 보석돌로 장식된 빛의 방이 있는데 그 방에 있는 크리스털 세 장 안에 다이아몬드보다 아름다운 요정 진이 갇혀 있단다. 언젠가 사랑하는 왕자, 사랑하는 왕자님이 나타나 마법의 열쇠 열 개를 찾아서 푸른 발톱에 붉은 사자를 무찌르고 무지개색의 시무르그 새를 물리치고 검은 절벽 안으로 들어가는 비밀의 쌍둥이 문을 찾으면, 그리고 유모는 아주르와 아스마르가 좋아하는 노래인 요정진의 자장가를 불러줬어요. 아주르와 아스마르가 잠이 들면 두 어린 요정이 찾아와 노래를 속삭였죠. 머리에 터번을 두른 요정은 아랍말로 노래를 했고 모자를 쓴 공기 요정은 프랑스 말로 노래를 했대요. 어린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면 너른 바다를 건너서 요정진을 구하고 둘이 함께 행복하게 산다네. 네, 이거는 애플파이일 거예요. 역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죠. 음, 식사 예의범절을 가르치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야기가 안타깝게도 좀 생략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넘어가고요. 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도 아이들을 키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꽂힌 이야기는 막 하루에도 열 번 그 이상을 요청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와 같이 예, 아주르 아스마르도 그 요정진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면 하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어, 유모가 어, 이야기를 또 들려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음식 간에 제가 알기로는 서로 많이 먹겠다 뭐 이렇게 다투는 과정이 있어요. 그렇게 다투면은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laughs> 평정을 음, 유도하죠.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요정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아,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씨디를 소장은 하고 있는데, 어, 한번 다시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의 그 희박한 기억력으로 여러분에게 이걸 알려드리는 게 좀 죄송스럽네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저, 제 얘기를, 어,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를 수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듯 합니다. 어느 날 엄격한 성주인 아주르의 아버지는 아들이 유모와 함께 지내기는 너무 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날 이후 아주르는 커다란 방에서 혼자 자야 했죠. 몹시 외로웠습니다. 아스마르 역시 조그만 방에서 혼자 외로웠죠. 아주르는 화려하게 차려입었지만 아스마르는 그렇지 못했어요. 또 아주르는 여러 가지 수업을 받았지만 아스마르는 그럴 수 없었답니다. 아스마르는 아주르의 수업을 몰래 보고 들으면서 아주르 못지않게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었어요. 발레 수업 때는 아주르를 놀리기까지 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누군가가 이제 가르쳐주고 그 배움을 받는 사람, 그 배, 가르침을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지 않으면 굉장히 답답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을 엿보는 친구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피드백을 받을 이유가 없고 어떤 가르쳐주는 사람이 뭔가를 그 정확하게 구현하는지에 대한 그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유롭게 그걸 습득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좀 배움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니까요. 두려움과 배움은 함께 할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듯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바라보는 거, 지켜보는 거, 관찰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이제 관찰력을 키우는 일이죠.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안타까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지켜보고 바라보고 관찰력을 키움으로 인해서 어떤 지능을 도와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그 리액션을 원하는 상황이라면, 만약에 이 아이가 춤을, 댄스를 좋아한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엄청난 고통일 것 같아요. 이게 곤욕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곤혹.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들이 이렇게 흘러가요. 뿐만 아니라 뭐 말타기 연습도 하는데, 음, 말타기도 마찬가지. 근데, 어, 여러분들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그 아스마르가 기민해요. 그 엄마를 닮아서 엄마가 아랍어도 하고 프랑스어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굉장히 기민하고 총명하고 그 굉장히 활달하죠.
아주르는 틈만 나면 나무 위에 아스마르를 찾아갔어요. 나무 위에서 둘은 정말 행복했죠. 둘이서 신나게 떠들고 나뭇가지를 타고 옮겨 다니기도 했어요. 그러다 건초더미 속으로 떨어져 그 속에서 서로 떨, 말, 아, 서로 밀치며 넘어뜨리며 놀았죠. 하지만 아주르가 승마를 배울 때는 아스마르는 아주르를 놀리지 않았어요. 괜히 놀렸다가 아주르가 말에서 떨어질까봐 겁이 났던 거죠. 마구간에서 돌아오면 다시 장난을 시작하곤 했죠. 가끔 아스마르는 자신의 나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곳보다 더 좋다고 말이죠. 그러면 아주르는 아스마르의 나라에 한 번도 가본 적 없어서 잘 모르겠다며 어쨌든 자기 나라는 이곳이라고 대받았어요. 그리고 두 아이는 자, 제가끔 바다 건너편 저편에 가서 요정 진을 구하고 그녀와 결혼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나눴죠. 어, 그렇게 행복하던 시, 시간은 한순간에 끝나버렸습니다. 아주르와 아스마르는 여느 때처럼 말옆에 고, 건초더미에서 치고받고 싸우며 놀고 있었어요. 그때 아주르의 아버지가 나타나 둘을 영원히 갈라놓았습니다. 공부를 위해 아주르를 도시로 보내기로 한 거죠. 아주르는 몸을 씻을 시간도 유모와 어린 시절의 친구에게 작별 인사를, 작별 인사를 할 시간도 없이 마차를 타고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아주르의 아버지는 인정머리 없이 유모와 아스마르를 내쫓고 온갖 고난 속에 내던졌습니다. 자, 또 다른 나라. 세월이 한참 지났어요. 하지만 아주르는 유모와 아스마르를 잊지 않았죠. 바다 저편 장미와 재스민, 태양이 가득한 아름다운 나라, 요정 진 이야기도 결코 잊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스무 살이 되자 그동안 꿈꿔온 일들을 하러 바다를 건너갔죠. 아주르는 컴컴한 바위산 언덕으로 다가갔어요. 아주르가 서투른 아랍말로 인사를 하며 다가서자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며 도망쳤어요. 아주르는 어느 가난한 가족 곁으로 갔죠. 그리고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입을 다물었어요. 어린아이 하나가 그를 보더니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죠. 그러자 아이의 엄마가 달려와 고함을 지르며 아이를 데려갔죠. 사람들은 아주르에게 돌멩이를 던지거나 그를 피해 달아났어요. 단 한 사람, 어느 아픈 노인만 빼고요. 그 노인은 아주르에게 사람들이 왜 그런지 설명해 주었답니다. 그곳 사람들은 아주르의 파란 눈이 불행을 가져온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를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여긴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르는 영원히 두 눈을 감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자신의 눈이 파랗다는 걸 모를 것이고 나쁜 일로만 가득한 이 세상을 다시는 보지 않아도 될 테니까요. 가엾게도 눈먼 사람이 된 아주르는 크라프라는 또 다른 떠돌이를 만나게 됩니다. 아주르와 같은 나라에서 온 크라프는 아주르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자신은 걸어다니는 일이 힘드니까 아주르에게 목발을 태워달라고 말이죠. 그 대신 자신은 그곳의 말을 잘 아니까 아주르를 데리고 다니며 길을 알려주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함께 구걸하며 돌아다니게 됐답니다. 아주르는 크라프와 같이 다니는 게 좋았어요. 볼 수 없어 안타깝기는 했지만요. 나무와 꽃들 사이를 지나가다가 아주르는 옛날 유모가 들려줬던 이야기 속 불의 열쇠 사원 옆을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도 찾, 찾아내지 못했던 마법의 열쇠를 발견해요. 눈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르는 손으로 벽을 더듬었어요. 그리고 네모난 벽돌 하나가 뜨겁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아주르는 그 벽돌을 드러내고 움푹 들어간 자리에서 아주 뜨겁고 작은 황금빛 물건을 찾아냈습니다. 아주르와 크라프는 도시에 도착했어요. 그곳은 놀라운 풍물들로 가득했지만 아주르는 볼 수가 없었어요. 크라프는 보이는 모든 것들에 대해 불평만 늘어놓았죠. 크라프가 구걸하는 동안 아주르는 이리저리 계속 부딪히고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사과를 해야 했어요. 아주르의 몸은 더러워졌고 목마를 태운 크라프 때문에 힘이 들었죠. 그때 갑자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답니다. 바로 유모의 목소리였어요. 크라프는 그럴 리가 없어. 저 사람은 이 도시의 가장 부자인 재난부인인걸 이라고 했지만 아주르는 파란 대문을 두드리며 소리쳤어요. 유모, 유모, 문 좀 열어주세요. 저예요, 아주르예요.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길 한복판에서 벌어진 소동에 놀란 크라프는 몰래 도망쳤어요. 그때 문이 열렸죠. 이게 좀 생략된 게 있어요. 음, 사실은 이 풍물이 가득한 곳에서 또 다른 씬이 있거든요. 어, 사고를 쳐가지고 그 장사꾼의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물건들을 막 바닥에 떨어뜨리게 되고 또 다른 어떤 사원에 올라가서 거기서 또 제가 알기로는 조각인가 뭐를 발견을 하는데 그게 지금 생략이 됐어요. 안타깝게. 음.
그 그림책이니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곳에는 알아볼 수 없을 만큼 화려하게 차려입은 유모가 있었어요. 유모는 눈멀고 더러운 거지에게서 자기가 사랑했던 금발 소년의 모습을 찾을 수 있, 없었어요. 그래서 아주르는 두 눈을 뜨고 어린 시절 유모가 들려주던 자장가를 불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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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런 거죠. 곡조가. 깜짝 놀란 유모는 아주르를 알아보고는 아들을 만난 듯 반겨주었어요. 정말로 행복한 순간이었답니다. 유모는 감미로운 음악이 흐르고 꽃향기가 가득한 정원에서 아주르를 위해 맛있는 음식들을 차려주었죠. 훌륭하게 차려입어 멋진 기사가 된 아스마르가 나타났어요. 하지만 아스마르는 아주르를 모른 척했어요. 자기와 엄마가 바다 건너로 내쫓겨 고생한 게 아주르 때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곧 아스마르는 자리를 떴어요. 재난 부인은 마음이 언짢았죠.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것이 있었어요. 바로 요정 진을 구하러 가겠다던 아주르와 아스마르의 어릴 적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재난 부인은 둘이 함께 떠나도록 도와주었어요. 우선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과 마법의 물건들을 모아야 했어요. 그들은 현인 야도아를 찾아갔어요. 그는 아주르와 아스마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장애물을, 장애물들이 있을지 설명해 주었죠. 재난 부인 덕분에 아주르는 비밀에 쌓여있던 신비한 샴슈샤바 공주를 만났어요. 어린 소녀인 공주는 아주르의 눈을 보고 깜, 감탄했죠. 그리고 사람들의 눈앞을 가리는 투명 안개가 든 병과 맹수랑 대화할 수 있는 사탕인 맹수의 혀와 시무그루새의 무지갯빛 깃털을 주었어요. 역시 그 또 다른 씬이 생략이 되는데요. 이 공주 샴슈샤바, 이 공주는 사실은 비밀에 쌓일 수밖에 없었어요. 생명 살아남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 구경을 못하고 그 책으로만 어, 세상을 알게 되죠. 근데 어, 이 아주르의 도움을 받아서 뭐 흙도 보고 고양이도 보고 나무도 보고 하는데요. 그 속에서 샴슈샤바가 엄청 귀엽게 막 어, 그 감탄을 하는 씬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와, 저거 나다. 내 캐릭터랑 너무 닮았다. 호기심 천국이라서 제가 그래서 제 예전에 닉네임이 샴슈 샤바를 줄여서 샴바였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분들은 그걸 모르시고 음, 그냥 그 샴바, 그 댄스의 그 장르의 그 부분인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전혀 무관하진 않습니다. 원, 워낙 저는 좀, 음, 제가 활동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런 로망이 좀 있어요. 댄스에 대한 로망이. 그래서 이제 그것도 전혀 근거 없는 말은 아니지만 어, 어쨌든 예전에 제가 샴바였던 샴슈샤바, 예, 공주의 이름을 따서 샴바라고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아주르는 한밤중에 공주를 데리고 몰래 도시를 돌아보기로 했고 공주는 초라한 옷으로 갈아입고 분수 위의 작은 창문을 통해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아주르와 함께 평범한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봅니다. 가고 싶은 곳을 찾아가고 길거리와 땅, 고양이와 나무들을 둘러보죠. 그리고 나무 위로 기어올라가기도 했어요. 아주르와 공주는 아름다운 공, 도시와 궁전, 해교 사원, 교회와 유태인 예배당을 감탄하며 바라봤죠. 둘은 나무가지에 걸터 앉아 있다가 악독한 상인 우아르와 그의 부하들도 보게 되었고요. 그들은 아주르 아스마르를 죽이고 둘의 강 자리를 차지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어요. 그때 공주가 놀라서 소리치는 바람에 부하들이 아주르와 공주를 알아챘죠. 아주르와 공주는 우아르의 부하들에게 쫓겨 허겁지겁 도망쳤어요. 때마침 아주르를 기다리고 있던 재난 부인이 문을 열어주고 얼른 빗장을 채워줬죠. 다행히 둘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씬들이 지금 많이 생략이 됐습니다. 아쉽게. 되게 귀여워요. 샴슈샤바 공주가 어, 이게 흙이에요? 와, 신기하다! 이러면서 <laughs> 되게 귀엽습니다. 정복. 아침 일찍 아주르와 아스마르는 함께 도시를 떠났어요. 우아로 상인 부하들이 그들을 따라왔죠. 아주르와 아스마르는 투명 안개가 든 병의 뚜껑을 열었답니다. 푸른 연기가 나오더니 아주르와 아스마르의 모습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아주르 아스마르는 오던 길을 되돌아갔, 되돌아갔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인의 부하들은 엉뚱한 방향으로 계속 찾으러 다녔어요. 산 아래 이르자 아주르 아스마르는 헤어졌어요. 안전을 위해서 헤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갑자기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아스마르가 악당들의 공격을 받은 거예요. 크라프는 경쟁자 한 명이 줄었다면서 기뻐했습니다. 아주르는 싸움터로 돌진하여 악당들을 쫓아냈어요. 그러던 중 아주르가 부상을 당했어요. 그동안 아주르를 모른 척하던 아스마르는 말없이 아주르를 치료해 주었죠. 그리고 다시 각자의 길을 떠났습니다. 붉은 사자의 울부짖는 소리가 울려 퍼지자 크라프는 주랭랑을 쳤어요. 아주르가 맹수의 혀를 입안에 넣자 사자 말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사자 등에 업힌 아주르는 사자에게 검은 절벽까지 데려다 달라고 합니다. 아주르는 검은 절벽의 틈새를 찾아내 그 속으로 뚫고 들어가죠. 그곳에는 노예 사냥꾼들의 포로가 된 아스마르가 있었어요. 아주르도 금세 악당들에게 포위되었고요. 악당들은 파란 눈 때문에 아주르를 죽이려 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르에게 아랍말로 얘기하던 아스마르는 악당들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어린 시절에 썼던 프랑스 말로 아주르에게 비밀 통로를 알려주죠. 아주르는 비밀 통로로 빠져나갔고 화가 난 악당들은 아스마르를 칼로 찌르고 도망갔어요. 아주르는 다시 돌아와 죽어가는 아스마르를 어깨에 둘러 업어요. 그 모습을 몰래 엿보더, 엿보고 있던 노예 사냥꾼들이 고함을 지르며 쫓아오죠. 하지만 아주르는 아스마르를 데리고 빨리, 아주 재빨리 비밀 통로로 사라집니다. 아주르는 아스마르의 상처를 붕대로 감아주고 요정 쪽으로 다가가죠. 아주르와 아스마르는 그들이 찾아낸 마법의 열쇠로 불의 문, 가스의 문, 철의 문을 통과합니다. 마지막 통로인 비밀의 쌍둥이 문 앞에서 아주르는 망설이죠. 그리고 왼쪽 문을 택했어요. 아주르와 아스마르는 다시 어둠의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잘못된 선택이라고 생각하던 그때 낭낭한 목소리가 울리, 울려 퍼지죠. 당신은 성공했어요. 멋진 노랫소리가 들려오고 요정들이 든 수천 개의 횃불이 밝혀졌어요. 그리고 빛의 방 한가운데 크리스탈 새장 안에 요정 진이 나타납니다. 새장은 찬란한 빛을 비치며 무수한 별이 되어 날아가 버렸어요. 이런 요정 진의 모습입니다. 어, 역시 많은 것들이 또 생략이 됐습니다. 아쉽게도요. 의사 요정의 치료로 아스마르는 상처가 다 나았어요. 그런데 아주르 아스마르 둘 다 새로, 서로의 생명을 구했고 둘 다 힘든 시련을 극복했고 빛의 방에도 동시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니 누가 이긴 걸까요? 요정진은 결정을 내릴 수가 없었죠. 요정진은 재난부인, 샴슈자바 공주, 현인 야도아 그리고 크라프를 차례로 불렀어요. 하지만 어느 누구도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그러자 요정진은 사촌인 요정 엘프를 부르죠. 요정 엘프가 역시 두 영웅 중에 누구를 선택할지 몰라 우선은 서로 친하게 지내는 게 좋겠다고 말합니다. 사람들 모두 다정하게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한편 요정들은 별이 비처럼 쏟아지게 했죠. 춤이 끝나자 갈색 피부의 아스마르는 금발의 요정 엘프와 함께 있었고 금발의 아주르는 갈색의 피부 요정 진과 함께 있었답니다. 그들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어요. 물론 재난부인 샴슈자바 야도와 크라프도 함께 기뻐했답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끝나는데요. 그 과정들 역시 많이 생략이 됐습니다.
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기회가 되신다면 아주르 아스마르를 애니메이션 영화로 감상하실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사실은 원색에 대한 기피증 같은 게, 지금도 사실 원색에 대한 기피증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제 옷 속에는 그렇게 컬러풀하지 않습니다. 제 옷은. 예전에 어렸을 때는 어린 맛에 블랙을 좋아했고 요즘은 블랙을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이렇게 컬러풀한 색을 제 옷에 적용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어쨌든 그 원색에 대한 그 트라우마라고 해야 될까요? 어린 시절에 보면은 그 불량식품들이 다 색깔들이 엄청 그 원색에 가까운 그런 불량 음식들이 흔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색에 대해서 이렇게 좀 썩 기분 좋은 이미지가 없는데, 제가 이 아주르 아스마를 보면서 확 바뀌었죠. 원색에 대한 그 느낌과 이미지가. 이 중동 문화가 굉장히 엄청 아름답고 정말 환상적입니다, 여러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아주르 아스마를 보시고요. 또 기회가 되신다면 프린스 앤 프린세스도 천, 어, 추천해드려요. 프린스 앤 프린세스는 그 옴니버스 형식으로 이야기의 이야기, 즉 이야기 속에 이야기가 들어져 있어요. 뭐 액자소설 같은 장, 장르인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 속에 이야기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그리고 더 매력적인 것은요, 흑백으로 이루어져서요, 마치 그림자 극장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굉장히 세련되고 아름답고 근사하고 멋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회가 되신다면 반드시 프린스 앤 프린세스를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오늘 그 일상에서 오늘은 어떤 칼라의 빛깔을 연출하시렵니까, 여러분? 음, 블루도 괜찮을 것 같고요. 화이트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또 가을을 연상케 하는 붉은빛도 어, 나쁘지 않, 않을 것 같아요. 버건디 칼라라고 하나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좀 아쉽지만 음, 기회가 되신다면 반드시 음, 영화를 감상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요. 감사합니다.